안녕하세요. 예수비전성결교회 안희환 목사입니다. 전광훈 씨는 안티다원 목사님께 감사를 해야 됩니다. 정말 위하는 마음이 있으시거든요. 꼭 필요한 충고를 해주고 있거든요. 이 귀한 조언에 귀를 기울인다면 살 길이 열릴 수도 있거든요. 그 다음에 전광훈 씨를 추종하는 광신도들 역시 안티다원 목사님께 감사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분별할 수 있도록 안목을 열어주고 계시거든요. 안티다원 목사님의 메시지에 귀를 기울이고 말씀으로 돌아서면 여러분들이 살 길이 열려지는 거예요. 감사하셔야 되겠죠. 최근에 또 한 편의 글을 보내주셨습니다. 글을 읽어드릴게요. 전광훈교는 25일 토요일 1시에 하는 광화문 전시집회에 미국의 상하 양원의원 20명이 참석하기로 했다며 선전하고 있다. 미 의회 의원들이 광화문 집회에 와서 중국에다 대고 북으로 가는 송유관을 끊으라고 명령할 거라며 선전한 것은 오래됐다. 그러더니 매번 불발이어서 허망했다는데 변명은 가자지구 전쟁 때문이라는 등 했지만 설득력이 없었다. 전 씨는 과거에 미국의 아이비리그와 언론계, 정계의 300여 명을 돈으로 사겠다고 교포들에게 매달 10불 이상씩 송금하라고 했었다. 그러면서 자신은 이 일에 목숨을 건다고 했다. 이렇게 목숨 걸겠다는 장담까지 했으니까 물밑에서 대단한 로비가 이루어지나 했고 이에 따라 상원 의원들이 광화문 집회에 온다는 말에 기대를 했던 게 사실이었다. 디다운 목사님은 진짜 오리라고 기대도 좀 했었던 모양이에요. 저는 전혀 기대 안 했습니다. 거짓말이죠. 늘 사람들을 선동해가지고 돈만 뜯어내는 거 외에 없잖아요. 무슨 결과가 있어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하지만 매번 불발이어서 적지 않게 실망했고 그에 대한 변명조차 모호해 의문을 자아내면서 전 씨의 말에 대한 신뢰도가 하락하는 데 기여하게 됐었다. 그런데 이번 토요일에 그것도 한두 사람이 아닌 20명의 미국 국회의원이 광화문 전시 집회에 몰려온다니 경사가 아닐 수 없다. 이번에 그 말이 실현돼 과연 20명의 미 의회 의원들이 전시 집회에 참석해준다면 전시의 신뢰 회복에 기여할 것이다. 그렇죠. 당연히 기여하죠. 20명의 의원이 온다. 이거는 엄청난 사건이니까. 그럴 리가 없어서 문제죠. 미 의회 의원 20명을 광화문 광장 집회에 동원하고 연설까지 하게 된다면 간단한 일이 아니고 전시의 로비나 동원 능력을 어느 정도 인정해야 할 것이다. 그렇게 되시면 좋겠다. 그러면 광화문 집회나 전시의 위상도 한 단계 향상되지 않을까 싶다. 그런데도 왠지 신뢰가 안 가는 부분이 아른거리는데 안티다원의 부정적 사고 탓일 수도 있지만 그동안 전시의 허언들이 다수 있었기 때문일 것이다. 과연 미국 의회 의원 20명이 광화문 집회에 참석하고 연설도 한다? 그리고 혹시 전씨가 외쳐온 대로 중국에다 대고 송유관 끊으라고도 한다? 그래 주면이야 얼마나 좋을까? 오는 20일에서 23일 조선일보가 주최하는 아시안 리더십 컨퍼런스가 신라호텔에서 있는데 여기에 케빈 매카시 전 하원 의장과 폼페이오 전 국무장관을 비롯한 전현직 연방의회 의원들이 여럿 온다고 보도하고 있다. 혹시 만에 하나 이 컨퍼런스에 오는 분들과 오버랩된 건 아닌가 의문이다. 의심하는 안티다원의 고약한 발상이겠지만 그런 상상이 되는 건 사실이다. 여기에 오는 의원 중 로비가 되는 한두 분을 연단에 세워 20명이 왔다고 확대 방송하는 건 아닌가 의문이 든다. 조선일보 행사와 별도로 20명이 와서 광화문 연단을 채워준다면야 오죽 좋을까만 그 바쁜 사람들이 과연 전시 집회에 참석자 20명이나 몰려온다? 잘 수긍이 되지 않는다. 국가적 행사도 아닌 개인의 정치운동 집회에 20명 국회의원이? 게다가 정부에 의해 움직이는 사람들인데 전시에 대한 사회적 인식이 어떠하다는 걸 모를 리 없는데 아무리 로비를 받기로서니 20명씩이나 와서 전시를 옹호한다? 안티다원이 고약한 성깔 때문에 남 잘 되는 거 못 봐주고 비판만 한다고 나무라도 좋다. 잘 되길 바라서이다. 왜냐하면 잘못될 경우 다시 한국교회의 피해로 돌아오기 때문이다. 한국교회가 피해를 입을까봐 그건 이제 걱정하시는 거죠. 저 역시도 그게 이제 가슴이 아픈 거고요. 전시 때문에 너무나 너무나 교회가 많이 추락해버렸거든요. 이번에도 전번처럼 헛말로 끝나면 전시에 대한 의문이 커질 것이고 광화문 운동은 존재감 유지가 더 어려워질 게 뻔하다. 조선일보 컨퍼런스에 온 의원 중 한두 사람 강단에 세워 커버하려고 해도 불신을 해소하기 어려울 것이다. 20명이 광화문에 온다고 선전했자는가. 안티다원이 쓸데없는 망상이고 고약한 성깔 부린 것에 불과했으면 좋겠다. 조선일보 행사와 무관하게 전씨가 말한 대로 20명이 와서 강단을 채우고 전씨의 손을 잡아 올려주고 중국에도 송유관 끊으라고 호령해주면 더없이 좋겠다. 이런 부분도 안티다원 목사님하고 저하고는 생각이 다릅니다. 오면 안 되죠. 오지도 않지만 와도 큰일이에요. 전씨에게 힘이 실리잖아요. 전광훈 씨한테. 그 사람에게 힘이 실리면 안 됩니다. 진짜 한국교회 끝장납니다. 제가 왜 이렇게 계속 목소리를 내고 싸워가는데요. 한국교회 때문이거든요. 그때 안티다원이 한 트럭분 욕먹어도 마땅할 것이다. 만에 하나 조선일보 행사에 오는 사람 로비에 한두 명 강단에 세우고 선전몰이하면 뻔한 속이 드러나게 될 것이며 불신은 더해갈 것이다. 신뢰가 힘이다. 평소 허언 없었다면 왜 남들 그런 의심을 하겠는가. 하도 잦은 허언 때문에 이런 망상인지 상상인지를 하는 것이다. 이렇게 글을 보내주셨습니다. 이번에도 땡입니다.
혹시 전광훈 씨 광신도들은 이번에 기대하고 있나요? 정말로 미 의회 의원들 20명이 올 거라고? 매번 틀려도 매번 엉터리였던 것이 드러나도 여전히 전광훈 선지자님 하면서 쫓아다니는 여러분들은 정말 불쌍한 분들입니다. 불행한 분들입니다. 제발 하나님께서 그 눈을 뜨게 하셔야 될 텐데요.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들, 말씀에 서야 되는 것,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자세입니다. 다른 것에 휘둘리면 안 됩니다. 하나님 두려워하고 그 앞에 바로 서는 저와 여러분들, 한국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날마다 주님 바라보고 주님의 이름으로 전진하며 승리합시다. 할렐루야.